자, 바로 지-, 이어, 이어가겠습니다. 자, 퍼즐 풀어서 여기 문 열었고요. 이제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포탈 투 두 개 사서 주님이랑 같이 하라는 말씀. 예, 어, 생각해 볼게요. 저는, 저는 괜찮아요. 근데 주님이, 제가 주님한테 얘기를 했는데, 어, 썩 이렇게 안 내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심장에다가 화살을 박아주고요. 어리버리 할 때 한 대 더 박아주고, 마지막으로 지금 달려오는 때 달려오는 위치를 감안해서 한 발 마무리. 한 발 맞아봤고요. 끝냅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자, 은신 칠십, 드디어 칠십을 찍었죠. 칠십을 찍어야만 찍을 수 있는 기술이 있어서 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었죠. 어, 궁술도 육십이네요. 육십에 찍을 수 있는 게 있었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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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대박이죠. 자, 요거 찍었고요. 요, 요것도 찍고 싶은데 일단은, 예, 궁술 육십에 찍는 거. 아, 이거 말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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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인저. 아, 못 찍네. 아, 이걸 먼저 찍고 난 다음에, 아, 레인저, 아, 레인저, 아, 레인저. 한 손은 예, 찍었죠. 예, 단검 데미지 올리려고, 단검 데미지 올리려고 찍은 거, 찍은 거죠. 그 다음에 강공. 강공은 어차피 단검할 때 안 쓰는 거잖아, 우리가. 궁술도 찍고 싶고 은신도 찍고 싶, 찍고 싶은데, 제가 경갑, 경갑 보고 올게요. 경갑은 삼십구, 삼십구.
은찬 깨어났다.
괜찮이 일어났니? 자, 오십이 되면 이걸 찍을 수 있어요.
응.
아, 단검 데미지는 한 손이 아니라고요? 레알?
괜찮아.
그래요?
와, 다 만졌다.
그럼 고민할 거 없죠. 은, 궁술로 갑니다.
이, 이 계곡, 여기, 여기, 계, 여기 계곡이 있어. 여, 여기에, 여기가 바다거든.
설마 여기도 퍼즐은 아니겠죠?
우리, 그리고 여기가 바다거든. 여기 바다를 타면서 여기에서 이쪽 왔던, 이쪽으로 와서 여기 반짝반짝 빛나는 파티가 있거든.
정신 못 차렸죠? 빨리 다음. 아이고, 지금 정신 못 차릴 때 빨리 후속탄 날려야 되는데. 그렇지.
거기까지 가볼래?
그렇죠.
아이고, 여기까지 아니, 한 보석인데?
하나 더 있나 모양인데 이쪽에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아요.
보석이야. 아, 보석으로 돼 있거든? 같이 가볼래?
안 보이네요.
그러면 가자, 가자.
자, 볼트.
가자, 이제.
어, 지금 소리가 났어요.
따라와.
소리가. 상자가 있는데 비어있고요.
괜찮아, 형아 따라와.
일단 걷거나 달리는 것이 은신에 들키지 않는 그 퍽을 찍었으니까요. 자, 단검이랑 칼을 들고 여기 그 암살하러 가겠습니다. 여기 있죠? 톡? 톡? 예, 요런 느낌으로 backstep. 예, backstep. 제가 하고 싶은 플레이는 이거였죠. 뭐, 뭐라고? 활이 이십육 데미지? 이십육 데미지? 내가 쓰던 활이 이십사, 이십육. 바꿔야겠네요, 활. 일단 쇠뇌보다는 못하긴 한데, 예, 쇠뇌 화살이 떨어졌을 때에 대비한 보조 무기로서 활을, 예, 저걸로 업그레이드 해야겠습니다. 화살이 많이 나오네요. 역시 퍽을, 그 퍽을, 화살 많이 나오는 퍽을 찍었더니 화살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적은 없나? 적은 없는 모양입니다. 자, 일단 훔칠 거 적당히, 예, 포션이랑 소울잼 상급. 오, 대박. 아, 자, 그리고 올라갑니다. 자, 저는 도적이니까요. 살금살금 몰래몰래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인생처럼 즐기는 스카이림 식빵티비를 보시고 계십니다. 인생처럼 즐긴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 그야말로 인생을 즈-, 사는 것처럼, 예, 각종 꼼수들, 예, 그리고 각종 야비한 짓들, 무엇이든 좋습니다. 승리를 할 수 있다면, 이길 수만 있다면 전쟁에 치사한 게 어딨어요. 이기는 자가 정의예요. 힘없는 정의는 공허한 외침에 불과할 뿐이죠. 뭐지 이거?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만 한 가지, 인생에서는 예, 세이브 로드가 되지 않습니다. 저도 세이브 로드 하지 않아요. 그게 바로 인생처럼 즐긴다라는 거의 정의입니다. 그러면 이건 뭐냐고요? 이거 세이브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빠른 저장이죠. 이거는 뭐냐고요? 로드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불러오기죠. 예.
내 목소리야, 내 목소리.
음, 오해 없으시길. 자, 뒤를 돌았을 때 가서 빠방! 한 번 더 정신 차리기 전에 빠방! 어때요? 너, 너무 요란한데? 너무 요란하다.
너무 요란하죠? 죽을 때 왜 저렇게 요란하게 죽나요? 깜짝 놀랐네요. 예, 요런 느낌으로 얘도 요란하게 죽나? 아니죠? 어, 예, 여기 지뢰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상자가 있죠. 상자가 있고 또다시, 예, 또다시, 예, 뭔가 퍼즐인 것 같습니다. 틀리면 아프겠죠. 자, 당연하지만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저 작동시켜봐야 열리네요. 퍼즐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열리는 문이었죠. 음, 음, 뭔가 분위기가 음산한 것이 보스몹이 나오기 전에, 예, 적막, 흐르는 적막, 예, 이제 곧 굉장히 강한 몬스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오랜 동안 알피지 게임을 마스터한 식빵만이 느낄 수 있는 바로 그 느낌. 지금 곧 보스몹이 나올 것이 틀림없습니다.
어? 뱅글뱅글이네?
보셨죠?
뱅글뱅글, 뱅글뱅글이네?
보스몹입니다. 정말로 강력한 보스몹일 거예요. 몰래 몰래 다가가서 backstep! 어때요? 정말 강력한 무려 드로거 대군주. 대군주였어요. 대군주. 어, 비슷한 대군주로서는 어, 사울팽 브록시가르라는 엄청난 대군주, 그분과 최소 동급. 다이아몬드 발톱. 황금 발톱이잖아. 예전에 봤던, 봤던 기억이 나는데, 황금 발톱. 예, 사울팽 브록시가르와 동급인 드로거 대군주. 예, 한번 해본 적 있죠, 이거. 이미 한번 해본 적 있죠. 자, 어디 갔나요, 우리 발톱? 여기 있죠? 보세요. 자, 살펴보기. 어, 이, 이가 아니라 C인가? 그렇죠. 보시면은, 어, 이게 뭐지? 길쭉한 거, 나방, 그 다음에 이렇게 길쭉한 거, 예. 가로, 나방, 세로. 자, 나방은 그대로 두고, 이거 가로, 가로로, 가로로 길쭉한 거 찾아야죠. 이거네, 이거네. 뭔 모양이죠? 아, 여우. 자, 세로로 길쭉한 거는 뭔가요? 뭐지? 아, 드래곤. 예, 드래곤이죠. 자, 작동.
열리죠? 숨어요. 무슨 일이 있을지 모릅니다. 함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예, 알두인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역시 저의 촉은 틀리지 않았죠? 자, 저희 꼬마들이 지금 이제 얘기하는 걸 보아하건대 약 오 분에서 십 분 후에는 저한테 올 겁니다. 그리고 저한테 뭔가 해달라고 요구할 게 틀림없어요. 오랜 기간 동안 알피지 게임을 마스터한 식빵만이 느낄 수 있는 식빵의 패시브 스킬, 위험 감지. 예, 위험 감지라는 패시브 스킬이죠. 어, 예, 죽었네요. 속지 마세요. 안 죽었을 수도 있거든. 예, 저 일어날 수도 있어, 쟤네들이. 음, 항상, 예, 돌다리도 두들겨 보는 인생 같은 게임이잖아요. 실제 인생에서 저, 어, 저러면 죽습니다. 자, 용언 어떤 거죠, 이거? 좀 좋은 거 좀 좋겠는데 뭔가요? 힘의 단어 폭풍소환. 뭘까요? 써보죠. 폭풍소환. 드래곤 영혼이 없습니다. 자, 천둥번개, 천둥번개, 예, 아, meteor shower, 예, 또는 뭐 스톰, 뭐지, Stormwind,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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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그 블리자드, 뭐 요런 류의 마법이, 예, 나오려나 봅니다. 자, 가봅시다. 그죠? meteor 비스무리한 거, 예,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도착. 여기에 뭔가 있죠. 슬쩍 들여다보면 아마 기껏해야 상자 같은 게 있겠죠. 골드.
검기계 좀 좀
예, 포션, 포션은 챙겨주고요. 비싸니까. 그 외에 따로 뭐 보물상자 같은 건 없으니까 얼른, 예, 패스하고요. 자, 여기 출구로 나가겠습니다. 다 왔죠? 맞죠? 지금 뭐야? 우리 친구인가요? 적인가요? 이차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요. 빠르게 빠르게 이거 루팅한 다음에 숨으세요. 네, 어차피 정면, 정면 대결로는 제가 이길 수 없어요. 숨으세요. 여차하면 들어가, 다시 들어가. 지금 저는 저 용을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요. 도달만 하면 돼. 또다시 한번 달리는 퀘스트 나올 것 같은데, 어, 용을 잡을 필요가 없어. 도달만 하면 돼. 어디로? 이 위에 있는, 어, 저기 있다. 쓰고 싶은데 이거.
용이 한 마리가 아니었어. 뛰어요. 뛰어, 뛰어, 뛰어. 어디지? 차원문 어디지? 어디지? 어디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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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여기다. 들어가. 브레스. 피해요. 구석으로. 너 누구니? 누구니, 너? 아, 그래? 친구니? 친구가 아니었어. 우연의 일치로 레벨업을 했네요. 정말 우연의 일치입니다. 어, 레벨업을 하다니 이런, 어, 이런 절체절명의 순간에 레벨업을 했죠. 예. 얘 잡아야 되나? 어, 나 얘 못 잡을 것 같은데. 못 잡을 것 같은데. 굴러, 굴러. 굴러. 굴러요. 브레스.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왜 걷기 버튼이 눌러져 있었어? 난 왜 구르기가 안 되나 했더니 걷기 버튼이 눌러져 있었어요. 제가 품위와 이제 사회적 지위와 처신을 중시하는 드래곤볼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걷기 버튼이 눌러져 있었던 거지. 쟤, 쟤는 제가 가서 backstep 꽂을게요. 쟤한테. 얘랑 대화하면 안 돼. 네, backstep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기 전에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
따나.
보셨죠?
어, 아빠, 엄마랑 동생이 깨어났어요.
음. 아, 그랬니? 이제 다 일어났구나, 우리 꼬마들.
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뭐하고 놀지? 엄마랑 얘기해보자.
자, 모두 회의장에 도착해라.
회의장이 어딘가요?
회의장?
어, 거실이에요?
거실인데? 네.
좋습니다. 거실로 다 모였나요?
엄마도 거실로 가자요. 왜요? 거실 회의장이 여기가 두 개요. 어디로 가는, 어디, 어디로 놀러 가는 거예요?
이 지팡이는 이제 못 가져가나요? 이거는 이제 예, 버린 건가? 자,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나? 그렇죠. 소본가드 퀘스트 시작. 알두인을 물리칠 방법을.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다섯 시 오십오 분. 우리 꼬마들 이제 좋아요.
나도 닦고.
이제 어, 아빠가 엄마랑 좀 얘기해 볼게.
다, 그러면 다 지금은 내, 내 알람 시계는 다섯 시 다섯 시 육십 분이에요.
그, 응. 어떻게 할까? 어, 엄마 어딨니?
엄마 화장실에 있어요.
음.
엄마 화장실에 있어요.
좋아.
어휴.
우유 줄까? 엄마가 나오면 이제 뭐 할지 같이 얘기해보자. 자, 우유부터, 우유부터 먹고. 자, 우유부터 먹고요. 어, 아빠 생각에는 우리가 저녁을 먹고 이제 움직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엄마가 나오면 얘기해보자.
그럼 나는 그러면 나는 지금 나가면 좋아.
네, 역시 예, 제, 제 예상은 틀리지 않았죠.
아빠, 그럼 이러면 나 지금 나가서 놀다 와서 다시 저녁 저녁 먹으는 게 좋아.
정확하게 위험감지. 아, 저녁을 먹고 나서 놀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음, 왜냐면 밥을 먹어야죠. 저녁 시간인데. 자, 저녁 먹고 와서 계속하겠죠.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